어, 오전까지 각 단위 사업별로 예산 변경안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프로그램 담당자분들께서 좀 구독이나 이런 것들 유튜브 채널 좀 활성화할 수 있게 좀 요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언니. 네, 전화번호 확인하셨어요?
네네. 아, 이게 이거 한글 파일로 되는 거야? 아, 선생님, 이게 이게 강의가 일이 있고 이가
선생님 혹시 에스비 캠퍼스 그 아이디 한 번만 로그인 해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난, 난 토요일에 뭐 했지? 아, 그래, 안녕. 제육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때.
맞아.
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전화 드렸는데, 저희가 이제 플로깅 등록하려고 하는데, 그 이게 시간 인증에서 이게 비대면 자원봉사인 거잖아요. 온라인 자원봉사로 활동 구분을 해야 하는 건가요? 네, 맞아요. 저희 청소년 자원봉사. 네, 제가 지침 읽어봤는데 청소년 자원봉사 같은 경우에는 밤 열 시 이후로는 권장하지 않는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요일은 주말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크기를 크기가 이게 좀 더 뒤로 깎아야겠는데 이거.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좋은 시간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은 돈 쓰는 날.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랜만에 연락드렸는데 저 청소년 자원봉사 담당자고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기관에서 이번에 비대면 자원봉사 혹시 플로깅이라고 아시나요? 학교 측에 공문을 좀 보내고 싶은데 혹시 가, 네네, 가능할지 싶어가지고 이번에 모집이 시월 십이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일단 모집이 이루어지고, 네, 감사합니다. 네, 전화 받았습니다. 아, 네. 네, 여보세요? 저희가 성인 같은 경우에는 모집을 안 하고 있는데 그 성인 자원봉사 담당 선생님하고도 얘기를 해봐야 되고, 제가 이거 나이대가 원래는 저희 모집 인원이 이제 중고등학생이잖아요. 저희 이제 팀장님이랑 얘기를 해보고 바로 연락드리고, 성인 자원봉사 같은 경우에 이게 연계를 시켜가지고 시간을 줄 수 있는지 그것도 한번 얘기를 해보고 전화를 드릴게요. 다다다다.
갑자기 사다리 타기 생각이 나가지고. 녹초가 된 두더지의 모습입니다.
아, 맛있겠네. 오늘 햄버거.
근데 이렇게 이렇게 힘들게 햇빛을 막는 거 맞아요? 아, 막아주는구나.
선생님이 이거? 네. 그리고 요건 내 거. 감자튀김은 같이 먹으면 되고. 왜 구경해요? <laughs>
구성이 어떻게 되나 구경하는 거예요.
자, 쏟아봅시다. 그 다음에 치즈 스틱.
와.
우와, 우와. 그러니까요.
하고 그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하면 네.
네.
목요일 교육센터가
청소년 네, 이렇게 좋다 보니까
그 연락하는 법을 보고 물어보고 다음에 모르시면 다시 와서 여쭤보고 사용법을.
아, 네. 네.
응? 응. 아, 얘는 왜 두 개예요? 네, 주십시오. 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봐주십시오. 아까 그 예리했어. 아주.
그쵸?
<laughs>
<laughs> 음, 지금 여기 좀 이상한데요? 사회적 고립감을 조금이나마 해야 되는 게 되는. 네. <laughs> 확신이 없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 세금 계산서 요번 달부터 하실 거죠? 네. 네네. 보내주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맞으시죠? 그 플로깅이라고 이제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는 줍는 활동, 그 비대면 자원봉사를 실시하려고 하는데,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희가 그 하나 공문 이제 보내드릴 건이 있어가지고 월에 이제 두 번 해가지고 총 네 시간 받을 수 있거든요.
혹시 컬러 인쇄 한 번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싫어요.
파일 보내겠습니다.
아, 네. <laughs> 강의 자료?
네, 네, 좋겠다고.
많이 뽑아야 돼요?
총 열여섯 장 페이지인데 그거를 네, 한 페이지에 그 네 개로 나눠서 열 부 정도만 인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열여섯 부? <laughs> 아유, 잘 먹겠습니다.
어, 여기도 약간 감성 있네. 약간 봉급이한 느낌인데?
어. 이 차, 이 차. 오, 우리 조직이지, 이게.
조직은 마늘이지.
에이. <laughs> 아, 치즈 냄새 봐. 죽었다. 쌤은? 돈가스가 없는 카레?
돈가스를 깜빡하고 안 튀겼다고 지금 튀겨준대요.
잘 먹어요. 돈가스 없는 선생님.
<laughs> 돈가스 대신 마늘 후레이크가 빛나네요. <laughs>
돈가스가 나와서 행복한 더지쌤으로 해줄게요.
네. 돈가스 덮밥이지.
먼저 뽑고.
네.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넣으면 되잖아, 이게.
아, 네, 맞아요. 네, 그렇게 집행금액.
그냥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써놓고.
네네네, 맞습니다. 주인공 바뀌었어.
오케이, 좋았어.
지금 업무가 <laughs>
언제야? 도시락이랑 떡 겁나 말이랑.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알겠어요. 이따 같이 오세요.
어, 이쁘네. 오, 잘 찍었다. 진짜 잘 찍었다, 그거는.
네, 조심하세요. 까먹었네.
그 다시 꺼내는 거예요?
예. 아, 진짜.
아, 물품용 검수조서 이런 겁니다.
야,
이야, 아이 신난다.
행복해.
<laughs>
너무 좋아.
어, 쌤 이거 나왔는데? 쌤 거?
어?
뭐야, 난 이래 나왔는데?
뭐야?
어?
몰라서.
이걸 제가 가져갑니다.
아, 휴지를 달라?
음. 안녕.
근데 나는 아니야.
<laughs> 귀여워.
지금 어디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정장 혹시 필요하시거나 하면은 무료로 대여해드리니까 오시라고 요거 좀 나눠드리는 거예요.
정, 뭐 정장?
네, 정장.
뭐, 음, 음,
네, 한번 집에 가셔가지고 읽어보세요.
음, 음.
네. 맞아, 맞아. 그래서 나중에 일할 때도 이거 내가 들게. <laughs> 선생님 줘, 이거 선생님 줘.
남자 메론은 아니겠냐.
자, 고고고고. 이거, 이거 선생님 줘.
그냥 끝마무리.
갑시다, 갑시다. 어? <laughs>